안녕하세요. 골팝입니다. 예전에 오프라인 신문인 골팝스를 보신 분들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요. 매년 시즌이 되면 브랜드사의 협찬을 받아서 통큰세일이라는 제목으로 클럽과 용품, 골프장 쿠폰까지 독자들에게 선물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즌부터 골퍼들을 위한 이벤트를 다시 시작하려고 합니다. 매주 일 회 한두 개의 아이템을 협찬받아서 시중 가격보다 훨씬 저렴한 금액으로 골퍼들에게 통큰 세일을 해드릴 계획입니다. 아이템은요, 골프클럽, 그리고 용품, 골프 관련 상품들이고요. 주 일 회 한두 개의 아이템을 선정해서 올려드릴 것입니다. 단, 상품 구입 기간은 일 주간 칠 일에 제한되며 한정된 상품의 선착순 판매를 기준으로 할 것입니다. 상품 업그레이드는요, 매주 월요일 한두 아이템을 올려드릴 예정입니다. 통큰 세일은요, 유월 첫째 주 월요일 첫 상품이 업그레이드 됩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골팝이었습니다.